한국인이 유전적으로 똑똑하다고요? 교수님, 그건 말도 안 됩니다. 50년 전만 해도 굶주림에 허덕이던 나라가 무슨 우월함이 있겠습니까? 한국이란 나라 결국 중국 덕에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까? 중국 학생의 조롱에 강의실은 폭소로 무너졌습니다. 미국 학생도 인도 학생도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쳤습니다. 한국은 한순간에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압니다. 폐허 위에서 오직 자식을 위해 흙먼지를 삼키며 일했던 부모들, 촛불 아래 글자를 외우던 아이들의 이야기를 말입니다. 배우지 못한 한을 피와 땀으로 이겨내며 세대를 일으킨 민족. 그 후손이 지금 제 앞에 서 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잘 못합니다. 그러나 곧 이어질 진실은 웃음을 찢어발길 운명이었습니다. 곧 밝혀질 진실은 여러분이 알고 있던 세상을 뒤흔들 것입니다. 혹시라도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미리 눌러주십시오. 이 여정은 여러분과 함께 해야만 완성됩니다.
교수님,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중국 학생 리 웨이밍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한국은 결국 중국 덕에 살아남은 것 아닙니까? 강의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죠. 모든 시선이 구석에 앉은 한국 여학생에게 쏠렸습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제가 너무 성급했습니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국제개발학을 가르치고 있는 빅터 스톤입니다. 지난 25년간 전 세계 60여 개국의 발전 과정을 연구해왔죠. 그런데 며칠 전 제 강의실에서 벌어진 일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국제개발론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강의실에는 중국, 미국, 인도, 한국 등 다양한 나라에서 온 20여 명의 학생들이 앉아 있었죠. 저는 의도적으로 도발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한국인은 유전적으로 더 똑똑한 민족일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맨 앞줄에 앉아있던 중국 학생 리 웨이밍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교수님, 그건 말도 안 됩니다. 50년 전만 해도 굶주리던 나라가 무슨 우월함이 있겠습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분명한 조롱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날카로운 말이 이어졌죠. 한국은 결국 중국 덕에 살아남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지금도 굶주리고 있을 텐데요. 강의실은 순식간에 폭소로 무너졌습니다. 미국 학생들과 인도 학생들까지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쳤죠. 리 웨이밍의 말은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한국은 그 순간 완전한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맞습니다.
한 미국 학생이 손뼉을 치며 소리쳤습니다. 아직도 개발도상국 수준 아닙니까? 경제적으로도 중국에 완전히 의존하고 있죠. 다른 학생이 거들었습니다. 웃음소리가 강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마음이 아팠지만 일부러 침착한 척하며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이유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흥미롭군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실력은 어떻습니까? 저는 리 웨이밍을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자네부터 말해보죠. 성적이 어떻습니까? 그는 더욱 당당해지며 가슴을 활짝 펴고 대답했습니다. 제 성적은 나쁘지 않습니다. GPA 3.2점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자네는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미국 학생인 제임스 윌슨을 지목했습니다. 그는 어깨를 으쓱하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제 GPA는 3.3점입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3.3이라는 점수는 100점 만점으로 치면 대략 70점에서 80점대 수준이지요. 꽤 괜찮은 성적입니다. 학생들은 더욱 큰 박수를 치며 웃었습니다. 제임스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죠. 다른 학생들도 비슷한 수준의 성적들을 자랑했습니다. 저는 3.1점입니다. 저도 3.4점이에요. 모두들 자신만만해했습니다. 특히 리 웨이밍은 팔짱을 끼고 득의양양한 표정을 지었죠. 그런데 저는 이번에는 구석에 조용히 앉아있던 한국 여학생을 바라보았습니다. 김지수라는 이름의 그 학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말 한마디 없이 듣고만 있었죠. 그렇다면 김지수 양, 자네는 어떻습니까? 순간 강의실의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방금 전까지 조롱받던 한국이라는 나라 출신의 학생에게 말이죠. 김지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손이 살짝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깊숙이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잘 못합니다. 그 순간 강의실은 또다시 폭소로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큰 소리였죠. 봐라. 리 웨이밍이 손뼉을 치며 외쳤습니다. 역시 한국 학생도 별거 없지 않습니까? 겸손한 척하는 건가요? 제임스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면 정말 못하는 거겠죠. 다른 학생이 거들었습니다. 강의실은 완전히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봐라, 한국 학생도 별거 없지 않느냐는 기류가 강의실 전체를 휩쓸었죠. 리 웨이밍은 고개를 끄덕이며 역시 그렇군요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김지수의 겸손은 완전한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실은 이 모든 웃음을 찢어발길 만한 것이라는 걸 말이죠. 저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학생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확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웃음소리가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김지수 양의 실제 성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지수 양의 실제 성적은 GPA 4.4점입니다. 순간 강의실의 웃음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마치 전원이 꺼진 것처럼 말이죠. 이는 100점 만점으로 치면 95점 이상을 줄곧 유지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무려 2년 조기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19세의 나이에 말입니다. 그 순간 강의실은 숨조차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웃음으로 가득하던 얼굴들이 순식간에 굳어졌죠. 리 웨이밍의 당당한 미소는 사라졌고 제임스의 어깨는 축 처졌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김지수 양이 현재 3개의 전공을 동시에 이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경제학, 정치학, 그리고 응용수학까지 말이죠. 그것도 모두 최우등으로 말입니다. 침묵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누군가가 침을 삼키는 소리까지 들렸죠. 리 웨이밍은 입을 벌린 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조롱한 그 겸손함, 그것이 바로 한국인의 특징입니다. 자신의 실력을 드러내지 않고 항상 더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문화 말이죠. 학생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방금 전까지의 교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죠. 김지수 양은 지난 학기에 제가 낸 가장 어려운 과제를 단 3일 만에 완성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평균 2주가 걸렸는데 말이죠. 그런데도 그녀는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제임스는 책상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고개를 숙였죠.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김지수 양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3시간씩 추가 공부를 합니다. 이미 최고 성적인데도 말이죠. 강의실은 여전히 정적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아무도 감히 말을 꺼내지 못했죠. 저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여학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이라는 민족 전체의 역사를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강의실의 침묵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저는 책을 덮으며 마지막 말을 했습니다. 50년 전 굶주렸다고 조롱받던 그 나라가 어떻게 세계를 놀라게 했는지 다음 시간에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오늘 일어난 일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업이 끝나고 학생들이 하나둘 조용히 나가는 동안 김지수는 여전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김지수 양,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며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교수님. 저는 정말 아직 부족한 게 많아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겸손함, 이 끊임없는 자기개발 의지야말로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한 진짜 비밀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강의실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웃음은 완전히 사라졌죠. 불과 몇 분 전까지 조롱과 비웃음으로 가득했던 그 공간이 이제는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학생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리 웨이밍은 입을 벌린 채 말을 잇지 못했고 제임스는 책상만 바라보고 있었죠. 저는 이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학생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김지수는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다른 학생들은 멀뚱히 저를 바라보고만 있었죠. 저는 잠시 멈춰 선 다음 이번에는 강의실 뒤쪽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카메라가 있는 것처럼 강의실 밖의 모든 사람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 최고 수준의 강의실에서 이런 반전을 보여줄 수 있게 되었을까요? 학생들이 고개를 돌려 제가 바라보는 방향을 따라 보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분명 더 큰 이야기가 숨어 있죠. 리 웨이밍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그럼 정말 한국인이 더 똑똑한 건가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유전적으로 더 똑똑한 민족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조금씩 앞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50년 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학생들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배울 기회는커녕 배울 책조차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등불을 켜고 공부했고 부모들은 굶주리면서도 자식만큼은 학교에 보내려 했습니다. 제임스가 놀란 듯 물었습니다. 그럼 지금의 한국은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김지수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다른 학생들과 눈을 마주쳤죠. 저는 학생들에게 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GPA 3.3점은 자랑할 만한 성적이지요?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왜 김지수 양이 저는 잘 못합니다라며 고개를 숙이는 게 자연스러웠을까요? 학생들이 웅성거리며 서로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겸손해서 그런 건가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죠. 저는 칠판에 다가가 간단한 도표를 그렸습니다. 미국 문화에서는 자신의 성취를 드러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자신감의 표현이죠. 하지만 한국 문화에서는 다릅니다. 학생들이 집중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부족하다, 더 노력해야 한다는 생각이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끝없는 자기 개발로 이어지는 거죠. 리 웨이밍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럼 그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을 만든 힘이었습니다. 저는 김지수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김지수 양처럼 이미 최고 수준의 성적을 받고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마음가짐 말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이 개인을 넘어 사회 전체로 퍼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학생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전 국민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회가 만들어집니다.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 문화가 형성되는 거죠. 제임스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건가요? 그것도 일부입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하죠. 저는 다시 강의실 뒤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김지수 양이 보여준 겸손함과 노력은 한국 전체의 축소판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더욱 집중했습니다. 예를 들어, 왜 한국 학생들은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왜 한국 기업들은 전 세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리 웨이밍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정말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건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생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합니다. 김지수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 저희도 그 비밀을 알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사실 김지수 양은 이미 그 비밀을 몸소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본인이 모르고 있었을 뿐이죠. 학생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칠판에 도표를 지우며 말했습니다. 겸손, 끝없는 자기훈련, 그리고 남보다 뒤처져선 안 된다는 사회적 압박. 이것들이 한국 교육과 문화를 떠받치는 첫 번째 기둥이었습니다. 첫 번째요? 제임스가 물었습니다. 네, 아직 더 많은 기둥들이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을 한 명씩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목격한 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비밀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 비밀을 모두 파헤치면 왜 한국이 오늘날 세계 어디서든 살아남을 수 있는 민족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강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충격이나 당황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호기심과 기대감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 비밀을 알게 되면 여러분도 한국인들처럼 어떤 상황에서든 살아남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리 웨이밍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교수님, 그 비밀을 언제 알려주실 건가요? 저는 시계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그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이 기대에 찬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한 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김지수 양의 입장이었다면 그런 겸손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수업이 끝나고 학생들이 나가면서도 계속 토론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지수는 마지막까지 남아있었죠. 교수님, 정말 저에게 특별한 게 있는 건가요? 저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김지수 양, 당신은 한국 5천만 명이 가진 힘의 산 증거입니다. 다음 시간에 그 이유를 알게 될 거예요. 그녀가 나간 후 저는 혼자 강의실에 남아 생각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의 비밀을 파헤칠 시간이 왔다고 말이죠. 다음 수업 시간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평소보다 일찍 강의실에 들어와 앉아 있었죠. 지난 시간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은 듯 했습니다. 김지수는 여전히 구석자리에 앉아 있었고 리 웨이밍과 제임스는 서로 조용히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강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죠. 저는 강의대에 서서 학생들을 바라보며 직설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한국은 유전적으로 똑똑한 민족입니까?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지난 시간 김지수의 성적을 듣고 나서 모두들 혼란스러워하고 있었거든요. 몇몇 학생들이 머뭇거리며 손을 들었습니다. 글쎄요. 아닐 것 같습니다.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바로 물었습니다. 유전적으로 더 똑똑한 민족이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제임스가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리 웨이밍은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 김지수 같은 학생이 한국에 많다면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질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열어 화면에 자료를 띄웠죠. 좋은 지적입니다. 그럼 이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화면에 국제학업성취도 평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PISA 순위표였죠. 이것은 전 세계 15세 학생들의 학업 능력을 평가한 결과입니다. 학생들이 앞으로 몸을 기울여 화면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1위부터 보시죠. 싱가포르, 2위 일본, 3위 대만, 4위 한국, 5위 홍콩. 미국 학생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아시아 국가들이 전부 저 위에 있는 거죠? 한 학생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미국은 몇 위입니까? 제임스가 긴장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미국은 36위입니다. 강의실이 웅성거렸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학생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만약 아시아인들이 유전적으로 더 똑똑하다면 말입니다. 리 웨이밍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럼 정말 유전 때문인 건 아닌가요? 저는 다음 화면을 띄웠습니다. 1960년대 교육 지표였죠. 50년 전 자료를 보시죠. 1960년대 학업 성취도입니다. 화면에는 완전히 다른 순위가 나타났습니다. 당시 1위는 미국이었습니다. 2위 영국, 3위 프랑스. 그리고 한국은? 학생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한국은 최하위권이었습니다. 거의 꼴찌 수준이었죠. 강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만약 이 결과가 유전 때문이라면 50년 전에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때는 서구 국가들이 상위였고 한국은 최하위였습니다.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유전자는 반세기 만에 바뀌지 않습니다. 리 웨이밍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죠. 그럼 뭐가 한국을 바꾼 건가요? 제임스가 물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끄고 학생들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찾고 있는 답입니다. 김지수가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그럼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감동적입니다. 저는 칠판에 간단한 연표를 그렸습니다. 1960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하루 세끼 먹기도 어려웠죠. 학생들이 집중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한국 부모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자식만큼은 다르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떻게요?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교육이었습니다. 부모들은 굶주리면서도 자식들을 학교에 보냈습니다. 책을 살 돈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공부시켰죠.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학생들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자신의 반지를 팔아서 자식 학비를 냈습니다. 어떤 아버지는 밤늦게까지 일하며 내 아들은 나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다짐했죠. 강의실이 숙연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을 바꾼 첫 번째 힘이었습니다. 희생과 희망이었습니다. 리 웨이밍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그런 부모들이 많았던 건가요? 전 국민이 그랬습니다. 가난했지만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였죠. 제임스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한국이 만들어진 건가요? 그것도 일부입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하죠. 저는 다시 화면을 켜서 한국의 변화상을 보여줬습니다. 폐허가 된 서울과 현재의 스카이라인이 대비되는 사진이었죠. 50년 만에 이런 변화를 이룬 나라는 인류 역사상 한국이 유일합니다. 학생들이 놀란 표정으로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변화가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김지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공부가 유일한 희망이었다고. 맞습니다. 김지수 양의 할머니 세대가 바로 그 희망을 만든 분들입니다. 저는 학생들을 한 명씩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국이 가진 힘은 유전이 아닙니다. 부모의 희생, 사회의 열망, 교육의 모든 것을 걸었던 문화, 바로 그것이 이 민족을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강의실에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웅성거림 대신 진지한 생각에 잠긴 조용함이었죠. 여러분이 김지수 양에게서 본 그 겸손함과 노력, 그것은 한국 전체가 가진 DNA입니다. 생물학적 DNA가 아니라 문화적 DNA 말입니다. 리 웨이밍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한국을 잘못 봤던 것 같습니다. 잘못 본 게 아닙니다. 몰랐을 뿐이죠. 한국의 진짜 이야기를 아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제임스가 궁금해하며 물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여러분, 한국은 결코 우연히 성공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것은 치밀하게 쌓아올린 노력의 결과입니다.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학생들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 수업 때의 조롱과 비웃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죠. 대신 진지한 호기심과 존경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